잠깐! 이 듣도 보도 못한 채널 영상을 처음 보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지난 영상을 요약해드릴게요. 지난 영상 검마 최소컷 요약. 들 떨린다.
게임을 즐기는 채널.
검마 패턴을 알아둘 게 아니라 적정 스펙을 맞춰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길게 잡으면 여유롭겠지만 당장 1대1 맞다이 치는 결전의 10월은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으니까요. 와, 시간 개따 빠르네 진짜. 놀긍혼 100%를 구매하고 모자 놀긍 리턴을 시작합니다. 아직 한 장밖에 안 붙은 상황, 한 번 시작한 거 승부를 봐야 하죠. 메이플 포인트로 3장 구매해주고 이어서 주문서 강화 시작. 오! 좋아하지마. 흐름 타.
놓치셨어요.
11억 메소를 한 번 더 꼬라박아서 리턴 스크롤 5장을 구매합니다. 1, 2주만 참으면 코인으로 수급할 수 있는 놀긍혼을 4,500만 메소를 주고 사먹는 참을성이, 야, 입만은 그 며칠 조금 못 참는 게 마시멜로 실험하면 실패 6천컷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냥 바로 입에 집어넣어버려. 여하튼 5장을 다 꼬라박으나 이후로 공 6장을 붙이진 못했고 애꿎은 책상에게만 화풀이했죠. 하나 붙인 도파민은 그대로 남았는지 도저히 멈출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며칠 뒤 챔피언 코인샵에 카르마 에디 잠재를 구매해주고 레어 등급의 옵션이 달린 기계심장에 발라줬습니다. 바로 두 줄을 띄워보도록 하죠.
데몬 어벤져.
수혜큐 92개 발사.
점프력 두 줄.
이런 일은 한두 번이 아니었으니 익숙합니다. 이번에도 그 기믹을 사용해야 할 것 같군요. 의자 3번 갈아 끼워준 상태로 큐브를 돌리면 챔피언 코인샵에도 수익큐가 있었군요. 40개밖에 안되지만 이거라도 해봅시다. 이 씨바. 설계도의 검 한 부를 받아서 114급의 추업을 가진 신발에 투척.
오, 나쁘지 않군요. 하지만 이 정도 물량의 검환불이라면 좀 더 높은 초배에 얻을 수 있어. 나머지는 장갑에 투자해봤으나 딱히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 12% 유니크 옵션의 불빛마에도 잠재능력 재설정을 써주고 기적처럼 21%를 뽑아냅니다. 이러면 신발도 빠질 수 없습니다. 진짜 빠졌네. 그리고 오랜만에 데이브레이크 펜던트를 먹어봤습니다. 최저가인 5억 매수를 올려서 이득을 크게 봤죠. 더스크도 바로 잡아주고 아케인 방어구 상자를 먹어주고 꼭 먹고 알 먹고 욕 먹고 완전 lucky gold bitch입니다.
넘어가요.
제네시스 해방 퀘스트 7번째 보스 루시드! 기존 하드 루시드와의 차이점은 포션 사용 50개 제한입니다. 그리고 옆에 카운트가 표시되죠. 이런 말하면 못 믿으실 수도 있겠지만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 영상 편집할 때까지 이 아이콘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진짜 몰랐습니다. 그래서 대본도 방금 수정했죠. 개쩔죠? 포션 사용 개수가 몇 개인지 몰랐기 때문에 평소에 잡던 플레이보다 훨씬 사리면서 진행해줬습니다. 어찌됐건 포션 개수가 사라지고 나면 패턴 맞았을 때 정직하게 죽어야 하잖아요? 등짝에 상처를 남겨서 아이돌의 수치는 그대로 느끼고도 개추하게 물약도 못 빨고 죽으면 개 억울할 것 같습니다. 1phase clear 후 남은 포션은 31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마찬가지로 패턴이 달라지고 피격댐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서 포션 사용을 줄이는 것에만 중점으로 둔 플레이라 다를 게 없습니다. 그나마 다른 플레이 경험이라면 아이콘을 확인하지 못한 상황이었기에 포션이 몇 개 남았는지 전혀 모르는 상황에 초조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도 다음 극딜로 3phase 마무리하면 되니까 걱정하지 말고 실수로 극딜 버프를 켜버렸습니다.
병신 신나.
뭐 제 스펙이 그렇게 약한 건 아니기 때문에 없어도 괜찮지 않을까 싶을 수도 있겠지만 밸런스 맞춰보겠다고 노블 쿨 타임일 때 입장했기 때문에 변수를 고려해서라도 딜 부족에 쫓겨날 수 있으니 다음 2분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마지막이 다 돼서 그런지 겁나게 촐싹대며 있는 패턴 싹싹 다 긁어오는 싸가지 바가지 자식. 소환수 패턴에 맞춰서 안전지대로 간 다음 bind를 걸어 3phase 진입 시도. 의도하진 않았지만 오리진까지 쿨 타임이 돌았기 때문에 이 자식이 살아갈 확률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게임에서 일어날 변수를 싹 다 차단하는 안전한 플레이로 여유롭게 클리어에 성공합니다.
니 포션 개수는 여유롭지 않은 것 같은디?
어차피 몇 개 남았는지 몰라. 보상 맵에서는 포션 사용 제한이 아예 사라지도록 패치가 됐네요. 버프 쿠폰 못 쓸 줄 알고 아무것도 안 가져왔는데 아쉽다.
뭐 그거 쓰면 달라질 거라 생각하는 건가?
아가리 아가리 아가리. 데미안, 듀켈, 윌까지 잡아주고 앵그리버드 에픽 던전을 클리어해주면서 283레벨을 달성해줬습니다. 갑작스러운 소매넣기, 전 이런 것에 받아치는 훈련을 배워왔죠. 잔넨 데스페라도 저는 하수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를 잘못 보셨습니다. 그런 걸 왜 배워? 똑같이 영환부를 드리려고 했는데 보스 잡고 나왔던 아이템들을 싹 다 경매장에 올려놓고 난 직후라 거래할 물품이 없었습니다. 슈발 모르겠다.
응? 님!
좆됐다. 런.
니마!
료이키 텐카이. 이치 세이키가.
니마! 개새!
술식 전개된 2급 결계를 뚫지 못하고 쫓겨나는 소매넣기범. 아, 시청자였네. 알고 보니 하루 남은 영환부를 저에게 넘겨서 짬 때린 것이었으며 아니 저에게 선물해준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잼을 이렇게 받은 것에 의아해하신 모양이군요. 팬서비스입니다. 최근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입문이나 마을에 저를 아는 구독자 혹은 시청자분들이 저를 알아보는 상황이 정말 갑작스럽게 진짜 한 2주 전인가? 그때부터 자주 일어났습니다. 근데 제가 낯을 엄청 가리다 보니 표현을 어떻게 해드려야 할지 몰라서 딱딱하게 답변하고 인기도나 선물해드리고 도망치곤 하죠.
야, 황금 고블린이네 이거.
어떤 날은 피로에 찌들어 반의식 상태에서도 만나뵀었던 것 같은데 그땐 답변조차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그분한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아는 척 하셔도 됩니다. 해주세요 그냥. 저 관종임. 다만 제가 엄청 소심해서 말을 잘. 도망가! 오, 반속 보소?